앞서 성경의 빅픽처를 떠받들고 있는 첫 번째 기둥으로 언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둘째 기둥으로 그리스도에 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앞선 영상에서 언급한 대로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주신 계시라고 했죠. 어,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에서 이 구원을 어떤 방식으로 계획하셨느냐 하면 한 사람을 통해서 구원을 주시는 방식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예수죠. 어, 그래서 신구약의 모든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내용이라는 사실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이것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 자신이 친히 하신 말씀인데요. 어, 다음과 같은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예수님이 당시에 언급한 이 성경은 구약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은 예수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는 말씀이었죠. 이 누가복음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도상에서 만난 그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어, 여기서 모세는 모세 오경을 가리키는데 성경의 그 첫 다섯 권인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를 말합니다. 어, 그리고 모든 선지자의 글과 기타 구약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 자신에 관한 것을 설명하셨다고 언급하죠. 어, 그랬을 때 제자들이 이런 고백을 하죠. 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사도행전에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아 성도들이 흩어지면서 이 빌립이 사마리아 전도를 할 때에 그 남쪽 가사 지방의 그 에디오피아 국왕 내시가 이사야서를 읽다가 빌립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빌립은 그 내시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을 풀어주는데 바로 그 글에서부터 어, 그 이사야 그 글에서부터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했다는 기록이 있죠. 이 구약의 내용이 모두 그리스도와 관련된 내용임을 잘 말해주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도 성경을 읽을 때 동일하게 모든 성경에 쓴 바 예수님에 관한 것을 이해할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때 성경 이야기가 어떤 점에서 어, 예수님에 관한 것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우선 성경이 그리스도에 관한 책이라는 것을 이미 창세기에서부터 찾을 수 있죠. 어, 왜냐하면 이 하나님은 말씀의 계시를 주실 때 이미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신 것인데 그 구원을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로 계획하셨기 때문에 인간이 타락한 후에 즉각적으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암시하십니다. 어, 그리고 이후에 아브라함을 불러 그 이스라엘 민족을 선민으로 창대하게 할 것을 예언하면서 아브라함의 씨로 오실 메시아 예수의 도래를 예고하시죠. 어, 그래서 이후에 전개되는 모든 이야기는 이 메시아 약속이라는 틀 속에서 어, 성경 이야기가 해석될 수 있는 겁니다. 이를테면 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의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그 아내 사래를 누이로 속인 일이 있었죠. 어, 또 이후에 그 창세기 이십 장에서 아브라함이 어, 남방의 그 가나안 남방 그 네게브 사막 있는 그 그술 지역에 거할 때도 이 아내를 누이로 속인 일로 어, 일이 있었습니다. 이 애굽 왕이나 그술 왕으로부터 어, 이 사라가 욕을 당할 뻔한 그 위기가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도대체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된 이유가 무엇이며, 무엇이며 어, 또 이것이 그리스도와 무슨 상관이 있는 이야기일까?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어, 게다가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거짓말한 아브라함을 혼내지 않고 오히려 애굽 왕과 그술 왕을 쳐서 사라를 위기에서 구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아, 참 이해하기 어려운 에피소드죠. 그러나 이 시편에 보면 이 이야기를 해석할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시편 백오 편은 기자가 자기 조상 아브라함 때를 회고하면서 아브라함이 애굽 지역과 그 가나안 남방 네게브 사막을 전전하면서 돌아다닐 때에 겪은 그 창세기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메시아를 손대지 말도록 왕들을 꾸짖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말하자면 아브라함의 아내 그 사라가 이방의 왕들에게 욕을 당하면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올 약속의 씨, 씨, 곧 메시아 탄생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비상수단을 쓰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속여 그 위기에 처했지만 하나님이 애굽 왕과 그술 왕을 쳐서 사라를 위기에서 구한 이 이야기는 장차 올 메시아, 곧 그리스도의 도래를 준비한 이야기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 에피소드도 그리스도에 관한 내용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어, 동일한 문맥적 흐름으로 창세기 삼십팔 장에서 유다와 그 며느리 다말의 불륜 이야기가 나오죠. 자, 여기서도 이 이야기는 단순히 불륜이라는 도덕적 관점에서 볼 이야기라기보다는 이 유다가 마땅히 막내 아들 셀라를 며느리 다말과 혼인시켜야 하는데 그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이 메시아 예수 탄생길이 막히자 이 며느리 다말이 변장하여 시아버지와 관계해서 대를 잇도록 한 것은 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비상수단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물론 어, 다말이 창녀로 분장하고 시아버지를 속인 일 자체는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일이죠. 어, 그렇지만 어, 유다가 막내 아들 셀라를 마땅히 다말과 결혼시켜야 했는데 유다가 그 의무를 저버렸기 때문에 다말의 속임수는 불가피한 조처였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유다는 그런 며느리의 행동을 알고 그녀는 나보다 옳다는 말을 합니다. 어, 여기서 옳다는 말은 히브리어의 그 체데크라는 말인데 어, 의롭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어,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우리 죄를 사하심으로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는 것을 생각하면 이 다말의 행동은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한 의로운 행동이었던 거죠. 물론 다말이 그런 속임수를 쓰지 않았으면 하나님은 또 다른 길을 마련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그 불완전함이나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을 하십니다. 마치 야곱이 형 에서의 분장을 하고 그 아버지 야곱의, 야곱을 속여서 축복을 받아내었지만 하나님은 그 야곱의 속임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처럼 말이죠.
이 결국 창세기 삼십팔 장에 이른 유다와 다말 이야기는 장차 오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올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가계를 보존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곧 바로 어, 룻기에서 이방 여인이었던 룻에게 기업을 물어준 그 보아스의 이야기와 그 뼈대가 이 동일한 이야기인 셈입니다. 어, 왜냐하면 마태복음 일 장 족보의 유다와 다말의 후손에 이어 어, 곧 룻과 보아스로 이어지는 그 예수님의 족보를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창세기에서는 어, 유다가 기업을 물어준 어, 사람이라면 룻기에서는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로 등장하기 때문에 어, 모두 오늘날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되신 예수님의 예표가 되는 이야기이죠. 어, 제가 이전에 창세기 삼십팔 장의 그 유다와 다말 이야기에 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어, 이런 충격적인 불륜 이야기도 결국은 거대 담론, 그러니까 이 meta narrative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라는 사실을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의 두 번째 책인 출애굽기에서부터 신명기까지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여보내는 그 역사적 사건이지만 동시에 신약적 의미에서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과정을 예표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모두 그리스도와 밀접한 연관을 가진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굳이 광야의 그 반석을 그리스도라고 해석한 그 사도 바울의 기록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이 모세가 받은 율법 자체가 신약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라는 점에서 이 오경의 모든 내용이 그리스도에 관한 책임을 알 수 있죠. 어, 그리고 시편과 욥기 같은 시가서도 사실상 그리스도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물 가운데 그 욥기를 통한 믿음의 비밀을 찾아보시면 어, 거기도 욥기가 그리스도와 관련된 내용이 있다는 언급을 한 대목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시편에는 대부분 기름 부음 받은 자에 관한 언급이 빈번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예수님 자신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메시아와 관련된 내용이면 두말할 나위가 없고요. 이 사무엘서로부터 이어지는 이스라엘 역사서에서도 모두 왕과 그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 직분이 등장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모두 메시아와 관련된 이야기라고 보면 됩니다. 어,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 우리의 왕이시요 대제사장이시며 선지자이시기 때문이죠.
이를테면 구약의 역사서에서 한 가지 예만 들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을 보면 아합 왕이 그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탈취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이야기가 예수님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 사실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 이야기의 요점은 이렇습니다. 아합이 그 자기 왕궁 옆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왕궁에 편입시키고 싶어 합니다. 아, 그러나 아합이 아무리 왕권과 그 재물을 가지고 있어도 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당연히 히브리 민족의 그 기업을 보존하는 율법 전통을 잘 알고 있었죠. 어, 그래서 민간인의 땅을 마음대로 탈취하거나 심지어 돈을 주고도 살 수 없었기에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내 이세벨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히브리 전통이나 율법에 아랑곳하지 않았죠. 어, 그녀는 어, 건달들을 거짓 증거로 내세워, 증인으로 내, 어, 내세워가지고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고 그를 죽여버립니다. 이 아합은 이 일을 방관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왕으로서 철저히 실패하고 타락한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과거에 기록된 이러한 이야기는 모두 우리의 그 교훈을 위함이라는 그 사도 바울의 말을 기억하십니까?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 바로 이러한 왕의 타락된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참 왕이신 그리스도의 모습에 대한 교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에 보면 그 친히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하신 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주목해 본다면 왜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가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인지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 말하자면 예수님이 친히 왕의 직분이라는 것은 백성에게 군림하는 직분이 아니라 섬기는 직분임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아합의 그 그릇된 왕권을 통해서 참 왕이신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성경 해석의 눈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어, 이처럼 모든 성경이 그리스도에 관한 사실이라는 것을 주목하지 않으면 어, 우리는 성경을 해석할 때 그 구원의 복음이란 그 내용의 핵심적인 것을 잃어버리고 뭐 윤리 교과서 같은 정도의 교훈을 받는 책으로만 인식하게 될 겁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성경의 빅픽처를 떠받드는 세 번째 기둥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